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을 통해 돈을 벌고 싶습니까? 이 비디오에서는 지하철 서퍼, 마리오 브라더스 및 기타 좋아하는 게임과 같은 일반 게임을 통해 분당 이천칠백 원을 얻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참여 방법, 게임 방법을 알려드리고 돈을 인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체 없이 시작합시다. 오늘날의 플랫폼 이름인 Giogamers는 일반적으로 모바일에서 즐기는 좋아하는 게임을 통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Giogamers의 운영 방식을 살펴보기 위해 로그인하기 전에 누가 참여할 수 있는지 논의해 봅시다. 내 연구에 따르면 거의 모든 국가의 개인이 회원이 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웹사이트는 사용자의 위치에 관계없이 즐길 수 있는 인기 있는 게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시간이나 돈을 투자하기 전에 명심해야 할 필수 요소가 있습니다. 이제 플랫폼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고 다른 중요한 세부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정 생성 프로세스를 시작하려면 계정과 연결할 고유한 사용자 이름을 선택하여 시작해야 합니다. 이 사용자 이름은 플랫폼 내에서 고유한 식별자로 사용됩니다. 사용자 이름을 선택한 후에는 유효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야 합니다. 이 이메일 주소는 통신 및 계정 확인뿐만 아니라 향후 필요한 경우 계정 복구에도 사용됩니다. 이메일 입력 후 계정의 보안 비밀번호를 작성하십시오. 이 비밀번호는 계정 보안을 위한 보호계층 역할을 하므로 강력하고 기억에 남는 비밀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력한 비밀번호에는 일반적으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문자, 숫자 및 특수 문자의 조합이 포함됩니다. 중요한 것은 향후 모든 로그인에 암호가 필요하므로 이 암호를 안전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강력하고 기억에 남는 암호는 계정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계정의 기능과 기능에 원활하고 안전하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합니다. Giogamers에 로그인한 후에는 게임을 하는 동안 벌 수 있는 다른 많은 플랫폼에서 크게 벗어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면 브라우저에서 직접 재생할 수 있는 다양한 게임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리오 브러더즈 및 사닉과 같은 이러한 게임 중 일부는 브라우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 적립 기회를 제공합니다.
먼저 이 프로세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고 부스터 패키지를 통해 잠재적으로 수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고 다른 주요 고려 사항을 해결합시다. 게임 플레이를 시작하려면 모든 게임을 선택해야 하며 탐색할 옵션이 더 있습니다. 무작위 게임 선택을 한 후에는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제 마리오 프로를 시작하고 내가 얼마나 벌었는지 보여줄 것입니다. 몇 분만 플레이하면 일 점 일사 달러 사인을 얻습니다. 일 분 이상 게임을 종료하면 추가 수입을 위해 계속 게임을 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그렇다면 지오지에이미터야어는 어떻게 돈을 벌고 있습니까? 간단해. 이 플랫폼은 게임 플레이 중에 광고를 표시하여 광고주로부터 반복 지불을 얻습니다. 방문자와 플레이어가 많을수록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합니다. 그런 다음이 생성된 자금은 운영 비용과 마케팅 활동을 포함하여 플레이어에게 분배됩니다. 현재 지오가미터야어는 일 년 동안 십 달러 상당의 무료 사 배 부스터를 제공합니다. 클레임을 클릭하여 무료 부스터를 계정에 추가하십시오. 하루에 최대 십 분 동안 분당 일 센트를 벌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삼십칠 달러의 잠재적 수입이 무료로 발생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지오지에이미터이아어의 수입을 향상시킬 수 있는 사용 가능한 모든 부스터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는 동안 수입을 늘리기 위해 다양한 유료 부스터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결정하기 전에 각 부스터의 수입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팔 엑스 부스터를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십 엑스 부스터는 게임 내 수입이 크게 팔 배 증가합니다. 매일 이십 분만 플레이하면 팔 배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일 년 동안 매일 달러 사인 삼십을 획득하면 일 년에 달러 사인만의 막대한 수입이 발생합니다. 이제 클릭하기만 하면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불 방법을 선택하고 암호화 또는 코인베이스 지불 방법을 선택하고 지금 구매 버튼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거래에 대해 선호하는 암호화폐를 선택할 수 있는 코인베이스 지불 페이지로 redirection 됩니다. 지오지에이미터야어는 비트코인, 이시루미터, 도지코인, 라이코인, 비트코인 캐시 및 유에스디 테더를 허용합니다. 이 거래에 대해 도지코인을 선택하겠습니다. 귀하의 수입을 실시간으로 인출하는 과정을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인출 섹션으로 이동하여 선호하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십시오. 이 예에서는 유에스디티 티알씨 이십 주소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지갑 주소를 지정된 필드에 붙여넣고 제공된 주소의 정확성을 확인하십시오. 지갑 주소가 확인되면 다음 단계로 진행하십시오. 계좌에서 인출할 특정 금액을 입력한 다음 인출 금액을 확인하십시오. 이러한 간단한 단계를 수행하면 수입을 원활하게 인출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Giogamers 게임 플레이를 통해 잠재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며 일부 사용자는 지불을 받을 수 있지만 비즈니스 모델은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수입을 극대화하려면 초기 투자가 많이 필요하지만 투자를 회수하지 않을 위험이 큽니다. 이러한 플랫폼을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주의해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명에서 사용 가능한 내 추천 링크는 내 링크를 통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